알고 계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도에서 와디입니다. 계속해서 집에 뭔가 오고 있습니다. Oh yeah. 벨럼 새로 나온 크루넥 Make Bellum not love. 벨럼의 이 친구가 원래 옷을 만들던 친구래요. 요거 구매하는 만큼 raffle 티켓 하나씩 해가지고 에어포스원 custom된 거 한족 추첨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벨럼 인스타그램 가서 한번 검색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요, 여러분들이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을 것 같은 그런 신발입니다. 제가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스니커하우스, 스택하우스의 하우스 쇼핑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제품이고 제 신발도 아니고 저는 그냥 이 신발이 나오자마자 구매를 했어요. 왜? 와이프를 사주고 싶었거든요. 그냥 그 핑계로 산 겁니다. 여름에 정말 좋은 신발인데 뭐 사실 여름이 된다고 해서 구할 수 있는 신발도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이 신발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이런 신발이 있고 이런 신발이 되는 신발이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더불어서 일본 문화와 한국 문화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우븐이라는 제품이고 우븐 이렇게 꼬은 그런 제품이라는 거 알고 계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이 제품이 바로 에어 우븐 제품입니다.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운동화 끈처럼 생긴 이 실들이 꼬여있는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구하기도 쉽지 않고 구한다고 해도 상태가 그렇게 막 좋지 않거나 여러 가지 이유들로 찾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요 새 제품을 하우스 쇼핑에서 아마 매주 월요일날 하는 것 같은데 라이브로 막 진행을 하거든요. 스택하우스 유튜브 채널에서 거기서 5만원에 팔길래 제가 낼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7년도 3년 전에 발매가 된 제품이네요. 사실 이 제품은 제가 고등학생 때 좀 넘어서 나카타 우븐이라는 게 굉장히 인기를 끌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는 맥스 95도 뭐 료코, 도라에몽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 굉장히 먼저 인기를 끌고 넘어오는 거예요, 한국으로. 미국으로는 잘 안 넘어갔습니다. 왜냐면 그 당시만 해도 우리가 굉장히 일본 문화를 선망의 대상으로 봤거든요. 그때 여러분, 일본의 대표적인 그 선수가 누구였습니까? 바로 나카타. 패셔니스타 겸 축구스타 겸 막 굉장한 선수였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지금 손흥민 같은 선수인 거예요. 물론 손흥민 선수가 훨씬 잘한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흥분하지 마시고요. 그때 공항 패션으로, 우리나라는 그때 공항 패션이라는 것도 막 없을 때였던 것 같아요. 인천공항도 생기기 전인 것 같으니까. 공항 패션으로 나카타가 이만한 루이비통 가방을 들고 우븐을 신고 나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지금 우리 프레임샵에서 덩크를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잖아요. 한국분이니까. 한국분이니까 오! 와디! 그래, 한국에서 신발 리뷰 열심히 하고 있는 와디한테 이거 하나 줘야지. 와디가 리뷰할 수 있게 해줘야지 라고 해서 저를 주신 거잖아요. 그것처럼 준 거예요. 나카타한테. 야, 신어. 너는 월드스타니까. 나카타 그걸 딱 신고 공항에서 나오는 겁니다. 가방을 들고. 사람들을 막 열광하고, 우와, 저 신발 뭐야? 너무 예뻐! 우븐이야. 그리고 그 문화가 한국에 넘어와서 나카타 우븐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는 거죠. 그거를 역으로 생각해보면 이제 이 프레임 스케이트샵 같은 분이 이런 와디 같은 이런 아재 말고 유명한 아주 핫한 뭐 비 막 이런 사람들한테 보내는 거야. 그 사람들이 신는 거지. 야, 저거 뭐야? 저거 무슨 신발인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퍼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 신발이 더 유명해지고 globally 막 올라가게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 우븐의 리메이크 버전인데 리트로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앞코가 이렇게 고무신처럼 뿔떡 올라와 있어서 고무신이 싫다는 게 아닙니다. 원래는 약간 이게 납작했거든요. 이렇게 평탄했는데 요거는 왜 이렇게 올라왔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평탄했는데 이게 좀 볼록 올라와서 레트로가 조금 마무리가 좀 이상하다라는 얘기도 좀 있지만 어쨌든 그 우븐이다. 그리고 이 제품이 17년도에 발매를 요 색깔이랑 알록달록한 색깔이랑 여러 가지를 하고 나서 다시 또 발매가 안 되고 있어요. 3년째. 여러분들 이 우븐이라는 신발이 있구나. 아, 이거 옛날에 나카타가 신어서 난리가 한번 났었던 신발이구나. 아, 그리고 이거 되게 편합니다. 여름에 신고 다니기 너무 시원하고 너무 편해서 아, 굉장히 시원하고 예쁜 그런 신발이구나. 그리고 이게 다 풀립니다. 줄이 다 풀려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다시 이렇게 조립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못하겠어요. 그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는 못하겠고, 어쨌든 요 제품 우븐이라고 불리는 제품이다라는 거 여러분 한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우븐을 알고 계시는 와디의 신발장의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겠지만 모르고 계시는 요즘의 스니커 팬들 분들도 많으시기 때문에 아, 이게 우븐이란 제품이구나, 요런 게 상태가 좋은 중고 있으면 무조건 가격은 낮을 거고요. 제가 5만원에 샀듯이 가격이 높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 사두시면 여름에 슬리퍼보다 훨씬 더 멋스러우면서도 편하게 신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도 좀 알아봤지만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우븐이라는 제품 주변에서 찾으시면 와, 이걸 찾으면 resell가가 엄청 높, 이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resell가 전혀 상관없는 제품이에요. 하지만 이 제품 본인 사이즈 맞는 거 반업 하시면 됩니다. 본인 사이즈 맞는 거 구하시면 정말로 편안하게 2021년 여름은 준비하실 수 있다라는 것 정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2020년도에 16만 가자! 여러분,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